성경 톺아보기. 이정도 목사의 이 정도는 잡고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정도입니다. 예, 계속해서 레위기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 읽을 텐데요. 어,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에서 크게 보면 두 부분으로 나눠진다 생각할 수 있어요. 십육 장과 십칠 장까지가 레위기 전체에서 볼 때 여기까지가 이제 제사와 관련된 이야기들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십칠 장까지가 앞부분, 그리고 십팔, 십구, 이십 장을 또 따로 띄어서 한 부분, 이렇게 두 부분을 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십육 장은요, 속죄일에 관한 규례입니다. 속죄일은, 어, 이 사람들 달력으로 칠월 십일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서 이제 속죄일 규례, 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이라고 도 하고요. 우리의 이 죄를 정말로 모두 속하는 그런 가장 큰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일 규례는요, 보면 염소 두 마리를 뽑거든요. 그래서 염소 두 마리에서 제비를 뽑아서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이렇게 팔 절에 번역이 돼 있어요. 사실 이 번역이 굉장히 오해를 많이 불러일으킵니다. 십육 장 팔 절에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이렇게 되니까 아사셀이라는 게 마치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또 다른 신의 이름처럼 이렇게 번역이 돼버렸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아사셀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를 몰라요. 이제 아사셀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모르다 보니까 그대로 히브리어를 음역한 거죠. 왜냐면 이 단어가 여기 레위기 십육 장밖에 안 나오는 단어입니다. 뭐 다른 데 좀 나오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이 단어의 뜻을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을 텐데, 여기밖에 안 나오니까 이 단어의 뜻이 뭔지를 모르게 돼서, 아, 애매하게 할 바에는 그냥 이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번역하자 해서 아사셀을 위하여 이렇게 된 건데, 어, 이거를 마치 아사셀이라는 또 다른 신이 있는 것처럼, 예를 들면 뭐 악신이 있어서 염소 한 마리는 여호와께 드리고 한 마리는 악신에게 바친다, 뭐 이러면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레위기의 문맥에 전혀 맞지가 않는 해석이 됩니다. 뭐 레위기를 어, 기록한 사람이 아무리 어, 뭐 아무 생각이 없이 쓰더라도 이렇게 쓸 수는 없죠. 왜냐하면 앞에서 기껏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고 해놓고 다른 신에게 제물을 바쳐라라고 하진 않겠지 않겠습니까? 예, 아사셀이라는 거는 무슨 뜻인가?
어, 우리가 이제 추측해 볼 수 있는 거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추측이 있는데요. 먼저 이제 칠십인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이 단어가 이제 히브리어 단어 두 개의 합성어일 것이다라고 추측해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에즈가 염소거든요. 에즈. 그리고 아잘, 이게 떠나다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은 뭐 에자잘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히브리어는 사실 단어가 합성될 때 모음은 좀 불규칙하게 변화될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에즈와 아잘의 합성어가 아자젤일 것이다. 그러면 떠나는 염소 이렇게 됩니다. 떠나는 염소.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요게 한 가지 해석이라면 또 다른 해석으로는 아랍어로 이제 아잘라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추방하다, 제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요 아잘라라는 단어가 변화시켜서 변화돼서 이 아자젤이라는 단어가 됐을 것이다. 요렇게 할 때는 어, 아자젤을 위하여, 이 말은 완전히 제거하기 위하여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염소 아사셀이라는 단어의 뜻보다 중요한 건 이 염소가 하는 역할이에요. 이걸 보면 아사셀이라는 단어의 뜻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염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하여 뽑힌 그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그러니까 속죄제의 제물로 사용하고요. 아사셀을 위하여 뽑은 거는 광야로 내보낼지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아사셀을 위하여 뽑힌 염소는 죽는 게 아니에요. 광야로 끌려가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 광야에서 어떻게 되는가? 이 십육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이 염소가 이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광야에 놓아버려요. 광야에 혼자 이 염소가 터벅터벅 가다가 절벽에서, 이 접근하기 어려운 땅이라는 건 이제 높은 절벽 같은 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절벽 같은 데서 떨어져서 죽게 되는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생각을 해보면 요거랑 비슷한 일이 앞에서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레위기 십사 장에서요. 문둥병자가 깨끗하게 되었을 때, 문둥병이 아닌 것으로 혹은 문둥병이 다 회복된 것으로 판명됐을 때, 그때 이, 이 사람 문둥병이 다 나았다라는 선언을 하는 제사가 있거든요. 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레위기 십사 장에 새 두 마리를 선택해요. 그래서 한 마리 새는 죽이고 한 마리 새는 날려보내요. 이 새를 날려보낼 때 들판에서 날려보내거든요. 그때 이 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이 문둥병자에게 있었던 것은 이제 다 사라졌다. 그래서 이 문둥병자는 이제 깨끗하다라고 제사장이 선언을 해줍니다. 어, 제가 이제 어제 고대 사회에서 이 제사장의 선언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실제로 다 나았더라도 사람들은 여전히 의심할 수 있거든요. 저 사람 문둥병자 아니야? 아, 아직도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데 이게 고대 사회에서는 정말 사회로부터 소외되는 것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의 권위로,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권위로 이 사람은 더 이상 문둥병자가 아니다라고 선언해 줌, 선언해 줌으로써 이 사람을 다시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의 이 새 한 마리가 날아가면서 이 사람에게서 완전히 떠나갔다라는 것을 백성들 앞에 보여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아사셀 염소도요. 이 아사셀 염소, 아까 이제 제가 에즈와 아잘의 합성어다, 떠나는 염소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염소가 떠나면서 이 죄가 완전히 떠나버렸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사셀 염소는요, 세상 죄를 지고 광야에 홀로 가서 광야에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속죄일에 두 마리의 염소, 한 마리는 죄를 대속해서 그 자리에서 속죄제로서 드려지는데, 이 죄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예수님에 비추어서 해석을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사실을 받아들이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막 그 뭐랄까요? 여전히 내가 혹시라도 내가 죄인은 아닐까 이런 마음이 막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것을 보여주는 거죠. 죄는 완전히 떠나갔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떠나가신 거죠. 광야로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됩니다. 물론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요한복음의 표현은 유월절 어린 양을 표현하지만 여기에 사실 아사셀 염소의 이미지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사셀 염소는 죄가 완전히 떠나가는 것을 보여주는 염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칠 장에서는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요. 십칠 장은 쉽게 말하면 고기 먹는 방법입니다. <laughs> 고기 먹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첫째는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 다음에 먹어라. 그리고 두 번째는 피는 먹지 말아라. 이 두 가지인데요. 먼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 다음에 먹어라 라고 하는 게 왜 있을까? 이 법이 왜 있는가 생각해 보려면 거꾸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 법이 없을 때는 어땠을까? 십칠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께 제사하지 않고 고기를 먹을 때는 어떻게 먹었냐면요. 그냥 먹은 게 아니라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 몰렉일 텐데 아마도 이 음란하게 섬기던 그 이방신에게 제사를 한 다음에 고기를 먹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목제로 드린 후에 화목제의 규례대로 먹으라는 겁니다. 그냥 먹는 게 아니고. 이, 이, 이것은 우리는 이제 현대인들의 관점에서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제사하면서 구약에서는 잔인하다. 동물들을 왜 이렇게 많이 죽이냐, 구약은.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 화목제라는 건 결국은 같이 고기를 먹는 거거든요.
어, 이런 이야기를 고대인들이 들으면 <laughs> 아마 굉장히 억울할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도축되는 가축의 수는요, 현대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대에는요, 소, 돼지, 닭들 막 공장식으로 사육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수가 도축되고 있습니다. 고대인들이 생, 상상하기도 어려운 숫자를 우리는 죽이면서 이 성경을 보면서 왜 이렇게 잔인하게 동물을 죽여서 제사를 드리냐. 이거 결국은 화목제로 먹는 건데 그렇게 말하는 건 정말 맞지가 않죠. 사실 이 화목제로 드려서 먹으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냥 동물을 먹는 게 아니라 화목제로 먹는 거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그냥 동물을 먹으면 그거 저 혼자 막 쟁여놓고 먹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화목제로 먹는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요. 화목제 제사는 그날 다 먹어야 돼요. 그럼 그날 저 혼자 다 못 먹어요. 이웃들과 함께 먹어야 됩니다. 고기를 잡아 먹을 때는 혼자 다 쟁여놓고 막 며칠 동안 먹는 게 아니라 잡았으면 그날 이웃들과 함께 다 먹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함과 동시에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 먹는 그런 고기를 먹는 규례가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 규례가 피는 먹지 말아라. 이것도 역시 거꾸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 법이 왜 있는 걸까? 이 법이 없었을 땐 어떻게 했을까? 피를 먹지 말라는 말이 있다는 건 거꾸로 생각하면 피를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법이 없을 때 도대체 왜 피를 먹었을까? 고대인들은 우리가 뭐 지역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비슷한데요. 고대인들은요, 어떤 동물을 먹을 때 내가 그냥 단순히 배고파서 먹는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거기에 굉장히 미신적인 의미를 담았습니다. 내가 이 동물을 먹음으로써 이 동물의 용맹함을 혹은 이 동물의 생명 자체를, 이 동물의 능력을 흡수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게 특히 이제 피를 먹는 제의적인 이런 미신적인 방식이 있었던 거죠. 동물의 고기는 정말 배고파서 먹는 거고요. 고기는 배고파서 먹지만 피는 어, 일종의 미신으로서 이 피를 마시는 거죠. 그러면서 동물의 생명을 흡수한다. 내가 이 동물의 생명력을 취하겠다. 능력도 취하겠다. 이렇게 어, 받아들였던 겁니다. 그런데 이 법, 피는 먹지 말아라는 법은 성경은 거꾸로 말하는 거죠. 그 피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은 흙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거죠. 여기 보면은 피를 흙으로 덮어라 이런 규례가 있거든요. 피는 흙으로 덮어라. 그 동물을 우리가 잡아먹더라도 네가 그 동물의 생명이나 능력은 네가 가져가는 게 아니다. 동물의 육신은 우리가 뭐 육식을 하는 것 자체를 금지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동물의 육신은 먹을 수 있지만 동물의 생명은 흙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거죠. 이것은 이제 그런 미신적인 것을 배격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비록 육식을 하면서 동물을 죽이긴 하지만 그 생명 자체는 존중하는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생명 존중 사상이 반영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 십오 절 마지막에 이제 고기를 먹는 방법 중에 또 하나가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어, 일부러 먹으려고 죽인 게 아니라 그냥 혼자 죽어있는 동물을 봤을 경우에는 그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을 먹은 자는 어, 완전히 뭐 나쁜 것은 아닌데 그날 저녁까지는 일단은 격리되는 겁니다. 그, 어, 스스로 죽은 동물을 먹은 자는 왜일까요? 어, 이거 아시겠죠? 이제는 위생상의 문제인 겁니다. 이 스스로 죽은 동물의 경우에 이 동물이 어떤 병이 있어서 죽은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먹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먹었다면은 어, 일단은 옷도 빨아야 되고 몸도 깨끗하게 씻고 저녁까지는 격리시켜놓고 어, 보다가 아무런 어떤 이상 증상이 없다면은 그 후에는 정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게 이제 십칠 장에 고기를 먹는 방법 있고요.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요. 십팔 장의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가 핵심입니다. 이 부분의 핵심은 뭐냐면 너희가 이제 가나안에 가게 될 텐데 그러면 그곳에서 가나안 사람들의 법도를 따르지 말고 내 법도를 따라라 이런 거죠. 애굽 사람들의 법도도 말고 가나안 사람들의 법도도 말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라. 그러면서 십팔 장하고 이십 장 내용이 비슷해요. 십팔 장하고 이십 장에 애굽과 가나안의 풍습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은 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 가운데에 십구 장에는 거꾸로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방인은 그냥 이방인은 무조건 나쁘다 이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아브라함도 뭐 헷사람 에브론 같은 사람하고 동맹을 맺기도 하고요. 뭐 아비멜렉하고 동맹을 맺었고요. 지금 어 여기서 십구 장에도 거류민이 너희들과 함께 있을 때는 학대하지 말아라 하는데 그때의 그 거류민들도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쁘다 이게 아니고요. 십팔 장하고 이십 장이 비판이는, 비판하는 그 이방인들의 풍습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따라하지 말고 그러한 이방인들은 너희 중에서 완전히 끊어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어떤 이방인의 우상숭배 행위들, 또 그냥 단순히 우상숭배가 아니라 이제 성적인 타락들이 강하게 나오거든요. 이게 왜 우상숭배랑 성적인 타락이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나오느냐? 이 두 개가 사실은 하나로 연결돼 있어요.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몰렉을 음란하게 숭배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십칠 장에서도 이 음란하게 섬기던 수염소 이런 표현이 나왔었는데요.
그냥 단순히 우상숭배가 아니라 이 우상숭배가 어떤 굉장히 음란한 어, 숭배 방식이 있었던 거죠. <laughs> 말하자면은 그런 그 숭배, 몰렉 숭배의 행위 자체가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해서 여기 보면 근친상간, 그리고 어머니, 새어머니, 형제자매, 이복남매, 손녀, 외손녀, 고모, 이모, 숙모, 형제의 아내, 며느리, 이웃의 아내, 월경 중의 여인, 또 동성애, 수간, 이런 등등 아주 다양한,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죠. 여기에 이 다양한, 어, 음란 행위들, 이것들은 전부 금지되는데 이것들이 여기에 이렇게 강력하게 금지되고 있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지금 가나안 땅에선 이런 일들이 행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일들을 뻔뻔스럽게 할 수 있는가? 그들은 이것이 정당화되어 있는 거죠. 몰렉의 숭배 행위로서요. 그래서 지금 어, 이 십팔 장과 이십 장에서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고 인신공양이 있었던 거죠. 또 접신하는 것, 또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것, 이런 것들이 전부 금지됩니다. 이 가나안 땅의 풍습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십팔 장하고 이십 장에 이 가나안과 애굽의 규례를 따르지 말아라 라는 말씀이 있다면 그에 대조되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가 이 한가운데 있는 십구 장에 있는 거죠. 그럼 십구 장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야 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삶은 무엇인가? 첫 번째가 부모 공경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다른 것들 더 중요한 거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 부모 공경, 그리고 안식일. 뭐 앞서 이야기했지만 안식일은 지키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표현인데요. 또 이웃사랑을 동시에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죠. 어, 율법은 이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재밌는 것은 부모 공경이 제일 먼저 나왔다. 이것은 이 부모 공경이 곧 부모를 공경하는 자가 비로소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어, 이것은 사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 말씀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웃사랑의 계명들이 있는데요. 화목제물은 드린 날 다음 날까지, 당일은 아니고 그 다음 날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셋째 날까지 남으면 화목제물은 다 태워버려야 돼요. 이거는요, 물론 뭐 위생상의 문제일 수 있지만 건조한 기후에서 말리면은 오래 두고두고 먹을 수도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화목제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혼자 쟁여놓고 먹는 게 아니라 이웃들과 함께 다 먹어야 되는 거죠. 남으면 어차피 태워버려야 되니까요. 그리고 또 화목제물 먹는 것에 대한 규례, 곡식 거둘 때 모퉁이는 거두지 말아라. 이 모퉁이, 논이 있으면 그 모퉁이 부분은 거두지 말라는 겁니다. 또 거두다가 추수하다가 떨어진 이삭은 줍지 말아라.
이건 왜냐? 이렇게 모퉁이 부분에 있는 것, 또 추수하다가 떨어진 것들, 이런 것들은 가난인 사람, 가난한 사람들과 이방인, 거류민들을 위해 남겨두어라. 이렇게 우리가 살아야 할 거룩한 삶의 방법은 내가 일을 했다고 해서 정당한 내가 노동의 대가로 받는 거다고 해서 무조건 내 거야 내 거야 하고 다 내 소유로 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내가 일을 한 것이지만 여전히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들에게 이것들이 흘러가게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도둑질하고 사기, 거짓말, 거짓맹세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이웃을 억압하고 착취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들이 있고 품꾼의 삭스를 아침까지 두지 말아라. 쭉 읽으면 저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말씀, 이렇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이 십팔 절에 나오거든요. 이게 바로 레위기 전체의 핵심이고 율법 전체의 핵심이 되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십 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